안녕하세요. 방화동 개화아파트 욕실 인접한 거실 바닥 마루 변색 문제 때문에 왔는데 장판 다 해놓으셔서 지금 변색이 된 부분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테두리가 다 습기가 머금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욕실 어, 냉온수 배관 이상 유무는 계량기 점검으로 이상 없음이 확인이 됐고, 욕실의 방수 문제로 이렇게 점검할 거고요. 욕조 하수관, 욕조 배수구, 바닥 유가, 세면대 배수관, 변기 오수관, 하수관 개통하고 점검해서 시공하자 확인해서 시공하자 있으면은 정상 수정하고, 음, 조인트 방수 처리하고, 다음에 타일, 바닥 타일, 벽 타일, 줄눈 방수 처리, 이렇게 하면 하루 정도 소요가 되죠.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욕실 어, 방수 처리 작업 하루 종일 진행했고요. 욕조, 네, 옆면이 타일 시공되어 있고, 어, 욕조 하수관이 일반 욕조랑 다르게 어, 하수관 내부 점검이 가능해서, 아, 물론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입니다만, 네, 욕조 하수관 막힘이라든지 또 욕조 배수구 음, 뭐 파손 상태 점검이라든지, 예, 이런 게 다 가능해서, 예, 측면 타일 건들지 않고 어, 욕조 배수구 교체까지 완료가 됐고요. 어, 이 욕실은 지금 타일 덧방이 돼 있어서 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투명 실리콘 처리가 다 됐어요. 음, 타일이 좀 들떠 있으면은 줄눈이 쉽게 파손이 되기 때문에 타일 전반적으로 시공을 하지 않는 이상, 않는다면 어, 이렇게 투명 실리콘으로 잡아주는 작업도 꽤나 방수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욕조 측면도 타일이 많이 떠 있었는데 어, 다시 붙이고 다시 붙일 건 붙이고 어, 줄눈 쪽에 투명 실리콘 작업이 같이 됐어요. 바닥 유가도 내부 우레탄 처리와 함께 두 종류의 방수 처리가 됐고, 예, 지금 세면대 배수관도 점검이 됐고요. 쪽이 이제 밑에 두 장이 타일이 지금 살짝 들떠 있는 상태라 마찬가지로 어, 줄눈 파손 없게 작업이 됐고요. 음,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변기 탈거해서 오수관 내부 점검, 예, 방수 처리됐고, 타일도 줄눈 쪽 방수 처리가 전반적으로 다 됐어요. 벽 타일도 마찬가지고, 네, 코너 부위 실리콘 작업도 다 완료가 됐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삼 일 정도 물 청소라든지 샤워는 어렵고, 세면대는 바로 쓰셔도 되고, 양변기는 하루 정도 있다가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양변기는 바로 쓸 수 있게 세팅은 됩니다. 네, 이렇게, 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